안녕하세요, 은빈입니다. 오늘은 DIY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건 제가 그냥 만들어봤어요. 이거 DIY 1이요. 총 3개인데 그냥 오늘은 하나만 소개해드릴게요. 잡고 있어봐. 자, 이건데요. 아니, 그쪽 말고 이쪽 말고 이쪽으로. 이건데 이게 진짜 안 열려요. 이거는 이거 봉투는 다이소에서 몇 개 묶음으로 1,000원에 팔아요.
얘가 근데 어떤 언니한테 선물한대요, 이걸.
아니, 교환한다니까. 일단은 이거 레진 좀 한지 오래돼서 이제 한지 오래돼서 이렇게 됐고요. 이쑤시개, 파스텔 이거 그냥 갈은 거예요. 이건 물감, 이거는 떡 만들 때 쓰는 거고요. 제가 이거 처음이라서 좀 못 만들기도 했죠. 이거는 어묵 만들 때 쓰는 거, 이거는 이쑤시개, 이거는 설명서인데 좀 더럽게 돼 있죠? 그리고 이거는 조그만 체크리스트예요. 적지도 못할 것 같지만 그냥 해주세요. 자, 그러면 DIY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